대박이다 진짜. <laughs> 와, <laughs> 오픈하자마자 왔는데 지금 매장을 두 바퀴를 지금 도는 것 같은데, 와, 우리나라 사람들 엄청 부지런해. 또 들어, 또 들어. 이만큼 있어요 지금. 와, 지금 진짜 지하 일 층 매장을 지금 삥 둘러싸고 있어요. 와, 나 진짜 열 시 삼십 분에 주차 딱 하고 올라왔는데 이게 뭐야. 와, 이게 뭐 지금 now waiting을 누를 수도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지금 now waiting 그 키오스크 대기 시스템에다가 입력하는 줄일 텐데, 와, 대박이다 진짜. 와, 이제 그리고 내 뒤에 또 이만큼 오고 있어. 몇 시야? 열 시 사십이 분인데 오늘 판매할 수 있는 원소주 물량이 다 마감됐다고 여기 매장 직원분 나와가지고 소명하고 있어요. 와, 미쳤다 진짜. 봐봐, 봐봐. 지금 나왔어, 나왔어. 여기까진 돼요?
지금 웨이팅을 번호를 지금 줄 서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웨이팅 하시면 네네네.
여,
구매 불가능하십니다, 고객님들.
저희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? 이쪽, 이쪽, 이쪽 괜찮아요?
네, 이 라인.
어, 나까지 된대. <laughs> 다행이다. 와. 아, 제 집에서 좀만 민기적대다가 늦게 나왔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들어갈 뻔했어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엄청 막 사람 많은데 여기 매장은 엄청 한가해 막. 방금 직원분이 와서 얘기를 해줬는데 하루에 물량이 이천오백오십 병이래요. 이천오백오십 병에 한 사람당 최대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은 여덟 병이다. 그러니까 한 사람당 여덟 병을 산다고 가정하진 않았을 것 같고, 아무튼 이천오백오십 병은 다 마감됐다 이렇게 하네요. 이천오백오십 병이 십이 분 만에 다 팔린 거예요. 대단한 거죠. 네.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동안 이제 할 게 없으니까, 아, 할 게 없으니까? 아, 뭐 기다리는 시간을 낭비하기가 좀 그러니까 뭐 할까 하다가 이제 블로그에 글 쓰는 이제 최근 근황 시리즈, 일주일 동안 핸드폰으로 찍었던 사진이라던가 캡처했던 스크린샷을 이제 정리하는 포스팅이 있는데 그걸 이제 썼어요. 그래서 지금 그래서 등산 간 거부터 해가지고 민미 리추얼 중간 미팅 한 거라던가, 그다음에 뭐 생일 파티 책에서 봤던 것들 이런 것도 쭉쭉 올렸거든요. 이거를 이제 다 썼어요. 다, 다 썼는데도 길이 남았다. 아직도 한 코너를 더 돌아야 된다. 아, 이제 뭐하지? 지금 딸 거로 생각해 봐야겠어요. 대박인 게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간 게 아니라 줄을 서서 웨이팅 등록하는 거였어요. 웨이팅 등록했는데 지금 대기번호가 이백구십이 번, 어, 대기번호 이백구십이 번, 대기선 백사십삼 번 그 앞에 이제 밥을 좀 먹고 다시, 다시 와야겠어요. 지금이 한 시 삼십오 분인데 이제 대기번호 이 번 돼가지고 이제 가고 있어요. 일단 이제 매장 가면은 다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아침 열 시 삼십 분에, 어, 왔다 왔다. 지금, 지금 아침 열 시 삼십 분에 와서 열한 시 오십 분에 웨이팅 시스템 등록하고 열한 시 오십 분에 웨이팅 시스템 등록을 해서 한 시 삼십오 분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와, 가자. 아, 신분증 있습니다.
신분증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릴게요.
입장 다 도와드릴게요. 네, 앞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같은 경우에는 큐알코드 스캔해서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주시면 온라인 판매 시작할 때 알림 메시지 갈 예정이고요.
아,
네. 이쪽 한번 봐주시면 저희 원소주 관련해서 간단하게 요약된 내용 있는데요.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일 인당 여덟 병까지 가능하시고요.
응.
굿즈로 판매되고 있는 잔은 오늘 품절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
구매는 앞쪽에서 자세하게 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보면은 원소주는 국내산 쌀 백 퍼센트로 만든 증류식 소주다 라고 되어 있고, 대한민국 화폐단위 원은과 동전을 모티브로 활용을 했다 이렇게 얘기했네요. 원의 의미가 하나, 하나의 원, 승리의 원, 소망의 의미인 원틀을 담고 있다. 이 원이라는 말 하나에 되게 다양한 의미를 담겨놓은 것 같아요. 잘 브랜딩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쇼케이스 이렇게 했는데 이게 한 병에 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하네요. 근데 이게 소주가 원래 우리 시중에서 파는 거는 그 희석식 이제 물에다가 에탄올을 넣어버리는 거죠. 근데 이 원소주는 증류라고 해서 끓인 다음에, 끓인 다음에 그 수증기를 담아서 술로 만든 거다. 그래서 이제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더 비싼 거죠. 굿즈는 마감이 되었다. 어떻게 생겼지? 아, 그냥 밑에 이렇게 레터, 레터링 좀 되어 있고 이런 구조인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많이 해놨네. 포토매틱도 해놨고, 그 다음에 저 안쪽으로 가면은 뭐가 있냐.
여기는 아, 칵테일. 아, 이거 칵테일 파는 거예요? 이렇게? 어.
네, 칵테일 판매 중입니다.
어.
원소주 이용한 칵테일 두 종류고요. 하나는 따뜻하고 달달한 스타일의 칵테일이고 하나는 시원하고 굉장히 담백한 스타일의 칵테일입니다.
어. 지금 바로 마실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 저 시원한 걸로 한 잔 주세요.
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? 시원 원 밀리언이요? 네.
예. 많이 마셔요, 여기서 이거?
어, 오늘 지금 아직 한 시밖에 안 됐는데 한 육십 정도 잔 정도 벌써 팔았습니다.
어. 이 팝업에서만 이렇게 하고 있는 칵테일이고 나중에 뭐 어떤 서울에 뭐 바를 가거나 그러면 또 마실 수도 있어요?
아니요, 여기서만 드실 수 있는 네, 칵테일입니다.
아, 여기서만 하는 거예요? 아.
H.
음. 샀다. 와. 네, 여기까지 언박싱은 집에서. 칵테일은 위에 금박 같은 거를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좀 고급진 느낌 만들어 놓은 것 같고, 안에 라임 들어있고 그런 식이고, 원소주를 좀 다시 자세히 보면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네요. 아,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면은 뭐 비슷한 것 같고 이십이 도다. 그래서 되게 센 소주인 거죠. 칵테일의 기주로서도 전혀 무방하다. 일단 뭐 이렇게 마무리를.